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던 때에, 우리가 죽었을 때에 저희들을 택하시고 또 불러주시고 또 구원하시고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 생명을 살려주신 주님 너무도 감사하옵나이다. 저희가 죽었던 것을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생명을 얻은 존재임을 기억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죄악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계 속으로 혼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저희들 영적인 깨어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앞으로 다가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감사와 기도의 삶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입니다. 25절에서 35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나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되기까지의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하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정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예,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항상 기쁘고 또 항상 기대가 되는 일들이 매일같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항상 기쁘고 또 흥분되고 또 기대가 되는 일들이 매일같이 일어나지 않고 때로는 지루하고 때로는 이제 삶이 밍밍하고 또 내가 원하지 않는 삶, 또 벗어나고 싶은 삶이 반복되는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살아가는 걸까요? 어제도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평생 그렇게 싸우기만 하다가 사는 사람, 이제 자기 삶을 돌이켜보면 늘 그렇게 싸움으로 일관하는 사람도 있고, 늘 어떤 사람은 불평으로 10년, 20년, 30년 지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늘 감사, 늘 감사의 연속으로 또 소망의 연속으로 살아가는 삶도 있다 라고 하는 사실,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 긍정적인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는 믿음 다 갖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운명을 비관적으로 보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돌이켜 생각해 보면 오늘의 현실은 과거 내가 쌓아놓은 것의 결과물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의 현실은 어제가 쌓여서 오늘이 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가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 것은 그동안 점점 점점 쌓아서 축적되어 왔던 것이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또 자기 관리를 하는 그런 삶의 그 습관들이 쌓아서 오늘을 이루어낸 것이죠. 또, 예, 오늘 무엇인가 큰 실수를 했다면 그것이 단번에 실수가 이루어진 것이라기보다는 그와 같은 실수가 있어지기까지 여러 개의 작은 실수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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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오늘 큰 성공, 큰 행운이 나에게 찾아왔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 성공을 향해서 큰 행운을 향해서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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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한 어떤 사건의 결집체가 있지 않을까. 우리는 이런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우리 삶에 대한 합리적인 생각을 하라고 오늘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야, 전쟁에 나가는데 네가 1만으로서 저 앞에 오는 2만을 싸우지 못하겠거든. 미리 가서 싸우지 말고 평화협정을 맺어. 전쟁이 안 일어나는 것이 최고죠. 예. 그리고 망대를 세울 때는 미리 그 비용을 계산해 봐. 그런데 말이야, 나의 제자가 되려면은 모든 것을 버려야 돼. 가족도 또 혈육도 다 버리고 모두 목숨까지 내어 버려야 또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이게 강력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이 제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고 또 기적을 행하고 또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나타내는 것을 보고 나도 저렇게 기적을 나타내는 모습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병든 자도 고치고 또 죽은 자도 살리고 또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귀한 일이겠습니까? 야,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킬 뿐 아니라 이렇게 선한 열매들을 남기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지 않을까. 주님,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야, 제자가 되는 거는 자기 목숨도까지도 미워할 줄 알아야 돼. 예, 이와 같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 대가라고 하는 것은 곰곰이 생각해 볼 그 대가가 필요한, 그 대가가 어느 정도가 되는가를 생각해 볼 여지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주는 것입니다. 야, 너 제자가 되면 대단한 축복이 있을 거야 하고 그저 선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생각해 봐. 이렇게 어려운 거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가? 그것은 주님께서 그 제자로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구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값진 것을 얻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가장 귀한 것을 지불할 용기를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얻으려 한다면 그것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우선순위를 그 앞에 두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서 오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 우리는 나는 불가피하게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어 라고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때로는 원치 않게 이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을 어떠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는데 모든 것을 버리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숨을 버리러 왔다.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와 같이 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하고 또 섬기려 이 땅에 오셨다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나는 왜 이렇게 열매가 많지 않지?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렇게 대단한 영광을 얻지 못하지? 이렇게 생각할 때에 우리는 그에 따른 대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의 우리가 있기까지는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대가가 있었다는 사실, 하나님의 생명의 대가가 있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죠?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난 것이 아닌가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준비하셨고 또 미리 만들어 놓으셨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미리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존재가 가장 귀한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받았구나.
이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우리에게 주신 보너스다. 먹고 또 자고 또 거주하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선물인데, 인간관계의 모든 것도 하나의 선물인데 우리는 거기에 매달려서 하나님이 주신 진정한 선물을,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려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어떤 사람이 정말로 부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20년, 30년 노력을 해서 수백억, 수천억을 모아서 야, 이제 편하게 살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몸에 치명적인 질병이 찾아와서 이제 하나님 앞으로 부르심을 받아 올라간다면 얼마나 또 허망한 그 마음을 갖겠습니까? 아, 내가 이 모든 것을 얻었는데 이것은 누구의 것이 되지? 우리는 참으로 내가 얻은 것과 잃어버리는 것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영원할 거야. 내가 얻은 인기는 영원할 거야. 내가 얻은 이 부는 언제나 나에게 행복을 줄 거야. 이렇게 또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서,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지만 그것이 자기에게 어떤 대가를 치를지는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서라도 그것을 이루고야 말겠다는 집념을 가지고 사람들은 성공을 누리기도 하고 부를 축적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나라의 보화를 그렇게 구하는 사람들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간절히 구하라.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 예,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계산하지 못하고 이 작은 것에 우리 관심이 모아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계산을 잘못하는 것이죠. 롯의 처는 재앙이 일어났을 때 자기 생명보다도 집에 놓고 온 그 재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제 하늘에서 불과 유황불이 떨어지는데 이제 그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집에는 자기가 감추어놓은 보물이 있습니다. 자기가 감추어놓은 우상단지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가는 겁니다. 예, 그는 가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창세기에 기록하고 있죠. 롯의 처가 그렇듯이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날에 시집가고 장가가고 또 논을 사고 집을 사고 그러는 가운데 사람이 멸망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간다. 주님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이 늘 깨어있지 않으면 이와 같은 문제들이 늘 찾아와서 나에게 정말 안전을 주고 행복을 주고 위로를 줄 것들이 이 세상에 없어질 것이라는 그 착각하면서 없어질 것이라는 것이 나에게 위안을 줄 거라고 착각하면서 그것을 붙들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고 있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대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를 또 사랑하셔서 또 그와 동행하시고 또 그로 모든 선한 열매를 이루어 주시고 또 좀과 동록이 해하지 않은 곳에 우리의 보물을 쌓아두시고 또 영원한 처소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우리가 우리 대가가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선택과 대가가 헛된 것이 아니라 참된 가치 있는 것으로 정말로 마지막에 내가 승리했다, 헛된 삶이 아니라 참으로 승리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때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라도 얻어야 될 것이 있는 줄 알면서도 저희들은 때로는 게으르고 때로는 무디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릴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갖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와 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넉넉히 이해하신 은혜를 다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먼저 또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말씀하여 주셨나이다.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고자 모든 생명을 주시고자 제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저희들 꼭 믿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 주님을 믿는데 제자가 되는데 대가를 치르는 결단을 하는 지혜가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